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?
뭔데?
새드 스토리가 난 그렇게 웃겨.
아, sad story라는 말? 아, 맞아.
얘기하잖아.
Sad story.
이건 sad story야.
아, 그리고 얘가 무슨 얘기하면 아, sad story네.
난 그게 너무 웃긴 거야.
<laughs>
언니 5초 드라마도 좋아하잖아.
5초 드라마. 내가 만든 건데. 그러니까 드라마인데 5초예요.
해보자, 해보자.
아, 뭐 그때 그랬다고? 그치.
전화 받아야지, 전화.
전화? 전화 뭐지? 너가 해봐. 5초 드라마.
뭐라고? <laughs>
이게 끝. 뭐라고? 끝. 당신 지금 뭐라 그랬어? 컷. 응.
컷. 난 진짜 5초 드라마 너무 웃겼어.
그러니까 난 이렇게 센스 있는 이런 남자를 만나야 돼.
그니까.
너한테 딱 5초, 수지 씨, 5초 드라마 한번 보실래요? <laughs> 근데 sad story예요. <laughs> 이 수지 이상형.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거든.
아, 내 이상형이네.
아.